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에서 충이 발생할 때 일어나는 인생의 변화에 대해 알아볼게요. 세운이 원국의 일지를 충격하면 부부관계에 태풍이 몰아칩니다. 심한 다툼, 이별의 기운, 심지어 배우자의 건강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어요. 월지와 충돌하면 갑작스러운 이사, 직장 이동, 결혼 또는 관재 구설이 찾아옵니다. 인생에 큰 전환점이 오는 거죠. 시지와 충돌하면 자녀와의 갈등이나 자녀로 인한 스트레스가 극대화됩니다. 년지와 충돌하면 조부모나 윗사람과 관련된 변동이 생기죠. 더 중요한 건 십성별 영향이에요. 비겁이 충격받으면 건강과 자존감이 흔들려요. 식상이 충격받으면 업무 스트레스가 폭증, 재성이 충격받으면 돈이 새는 구멍이 생겨요. 관성이 충격받으면 직장과 명예의 위기, 인성이 충격받으면 사기와 배신, 계약 문제 조심. 하지만 기억하세요. 충은 단순한 불행이 아닌 변화의 신호입니다. 이 시기를 잘 이해하고 흐름에 맞춰 행동하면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바꿀 수 있답니다.